오늘은 제가 또 중앙대에서 오랜만에 웰컴 키트를 부활시켜가지고 그래서 그 신입생들한테 주는 택배가 왔는데요. 제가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먼지가 과연 중앙대에서 뭘 보내주셨을지. 이렇게 상자가 있네요. 푸앙이가 입학 축하한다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웰컴 기프트. 네, 봅시다. 중앙인이 되신 걸 축하합니다. 편지를 써주셨어요. 총장님께서. 30만 동문. 오, 멋있다 이거. 여기가 이제 영신관이라고 그 설립자분을 기념하는 건물인데 이렇게 동상도 있고 이렇게 편지가 들어있었고, 상자를 좀 치울까요? 일단은 시작부터 푸앙이가 있는 이 파우치 까보입니다. 이거를 열어볼게요. 첫 번째, 캘린더? 다이어리 같아요. 2025라고 써있는데 여기도 푸앙이가 그려져 있고, 그냥 노트네? 2025가 써있는 노트. 여기 귀엽게 푸앙이도 구석에 그려져 있고 귀여운 노트 하나 나왔고, 그 다음에 오! 푸앙이 마우스 패드입니다. 여러분, 중앙대에는 푸앙이만으로도 올 가치가 충분하다. 푸앙이 마우스 패드 귀엽네요. 마우스패드. 그리고 오! 스티커! 푸앙이 스티커. 푸앙이 스티커가 이렇게 하나 들어있다. <laughs> 카우버거를 먹고 있는 푸앙인 것 같습니다. 요거는 뭘까요? 일단 느낌은 엽서? 편지지? 엽서네요. Postcard. <laughs> 귀여운 푸앙이 그림이 그려져 있는 엽서. 여기도 푸앙이가 따릉이를 타고 있네요. 용이 자전거를 탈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푸앙이 엽서. 잘 푸앙이 엽서고, 이 파우치 안에 들어있던 거는 끝났고요. 다음은 이게 뭐지? 깃발! 깃발인 것 같아요. 이걸 어디다 쓰지? 이렇게 중앙대 자수가 박혀있는 굉장히 고급진 깃발. 여기다가 막대기를 묶으면은 꺼내놓을 수가 있겠죠? 이쁘네요. 색깔하고. 이렇게 보는 거구나. 중앙에 써있는 깃발. 그리고 마지막 남은 거는 파일! 푸앙이 파일입니다. 확실히 푸앙이가 여기저기 많이 들어가 있는 이런 일자 파일이었고, 이렇게 중앙대에 가 보내준 신입생 웰컴 키트. 아 잠깐만, 뭐가 더 들어있다. 아, 뭔가 놓친 게 있었어요. 이상한 카드 같은 게 있는데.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이거. 부적입니다. 에이플 부적하고 행운 부적. 아, 이런 거 너무 귀여워요 이거. 부적 카드가 두 개 들어있었습니다. 에이플 부적을 좀 갖고 다녀야겠다는 생각. 아, 여기 안에 하나가 더 들어있었구나. 이렇게 해서 에이플 부적, 파우치, 네, 엽서, 스티커, 마우스패드, 노트, 편지 이렇게 되겠다 구성물. 아, 저는 이 마우스패드가 귀엽고 좋네요.
중앙대 입학 키트 언박싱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좀 바빠가지고 영상을 잘 못 찍고 있는데 앞으로도 다양한 영상 자주 올리도록 노력을 해보겠다. 그러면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급하게 안 꺼낸 걸 또 찾아가지고 여기 안에 남은 게 하나 더 있더라고요. 카우 중앙대 캠 배지입니다. 이게 자꾸 안에서 쪼잘쪼잘한 게 자꾸 나오네요. 이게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배지. 이거는 가방에 잘 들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뭐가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이런 종류는 처음 봐가지고 아, 이렇게 돌려가지고 하는 거구나. 아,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진짜 마무리 이제. 진짜 끝. 진짜 없음 이제.